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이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시는 목동문고에 근무하는 책에 미친 남자 북크레이지입니다. 오늘은 김소진 작가님의 눈사람 속의 검은 항아리라는 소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김소진 작가님을 소개하자면 1964년 실향민인 아버지 때문에 북녘 땅과 맞닿은 철원에서 태어났으며 서울대를 졸업한 인물로 한겨레 신문사 기자를 지내다 1991년 경향신문 신춘문예에 당선된 작가입니다. 그는 습작 시절에 주로 이문구, 황석영, 박완서 작가님들의 작품들을 보며 소설 쓰기 연습을 하였는데 2009년 교육개정 교과서 중 좋은 책 신사고 중1 교과서에 실린 작품인 자전거 도둑은 박완서 작가님의 자전거 도둑과 같은 제목의 책입니다. 이 작품은 2020년도 수능 시험에도 지문으로 나오기도 한 그의 대표작입니다. 그는 토속적인 의의와 구어를 자신의 작품에 많이 녹인 작가로도 유명한데요. 습작 시절 우리말 사전 한 권을 통째로 필사할 정도로 토속 언어에 애착을 보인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는 여러 단편과 장편을 발표하며 문단의 주목을 받았고 소설가 함정인 작가님과 결혼을 하며 전업작가로 독립을 했지만 1997년 췌장암 진단을 받고 33세의 젊은 나이에 요절하여 독자들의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 제가 이 책을 읽었을 시점이 강출판사에서 그의 마지막 소설집이라며 그의 사진과 함께 발간된 때인 1997년 말에 근무하던 하늘북에서 발견하여 책을 읽었는데요. 참 신선한 기억이 남아 대구 불교방송 라디오 프로그램에 이 책을 소개한 적도 있습니다. 누구나 어릴 때 사소한 사고를 한 번씩은 치는 것이 보통인데 작중 인물도 깜깜한 밤에 오줌을 누르려고 나왔다가 검은 항아리를 깨는 사고를 내고 말았습니다. 큰일 났다 싶어 얼른 마침 내린 눈으로 눈사람을 만들어 사고 현장을 숨기긴 했는데 사고를 들킬까봐 하루 종일 조마조마하다 결국 가출을 하고 맙니다. 하지만 가출 후 집에 다시 돌아왔을 때 집안 어른들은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아무 반응이 없자 어린 소년은 몹시 당황해합니다.
저는 이 소설을 읽으며 당연히 저의 어린 시절을 떠올려 보았습니다. 중 어린 소년처럼 깜찍한 사건 은폐는 못해봤지만 이보다 더한 사고로 몇 날 며칠을 야단 맞을까 싶어 불안에 떨던 기억이 하나둘씩 나기 시작했습니다. 집에서 어머님이 쓰던 국자로 달고나를 해먹다가 걸려진 국자 때문에 혼날까봐 집 뒤편 딸기밭에 숨겼다가 들켜서 매맞던 일이며, 오징어 게임을 하다 얼마 전에 산 파카를 찢어먹어 그해 겨울 다 찢어진 파카를 입고 등교해야 했던 일, 동생과 장난치다가 어머님이 아끼던 커피잔 세트를 깨먹었던 일 등등 이루 기억할 수 없는 사건 사고 때문에 늘 마음 졸이고 지냈던 기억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크면서 한 번쯤은 일어날 수도 있는 일이었지만 정말 그 당시에는 하늘이 무너질 것 같은 일이었습니다. 차라리 일찍 들켜 매라도 맞고 나면 덜한데 들킬 때까지 서툰 거짓말로 한순간 한순간을 모면하며 죄를 더 불려가다가 그냥 혼날 일을 호되게 매질까지 당하던 걸 생각하면 그땐 왜 그렇게 행동했는지 웃음만 나옵니다. 그 어린 가슴이 조마조마하며 하루하루를 버티다 마침내 들켜버렸을 때 정말 세상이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그래도 무사히 어른이 되어 있는 저를 보면 이런 사고를 겪어야 자연스레 어른이 되나 봅니다. 여러분들은 어릴 적 이런 기억들이 없으신가요? 김소진 작가님의 아들이 벌써 요즘 향수 전문 브랜드인 대표 조향사로 일하고 있다고 하는데 작가님이 가신 지 벌써 시간이 이렇게 흘러버렸네요. 그곳에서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